안녕하세요, 방구대장입니다. 최근 LH 사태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려 합니다. 블라인드와 같은 익명 게시판에 말들이 많습니다. LH 직원들은 개인 투자도 못하냐, 일부 직원들의 탈선으로 전체를 매도하지 말아라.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LH 직원분들 성실히 일하고 묵묵히 자리를 지키시는 분인 것. 하지만 이번 문제는 LH 내부에서부터 해결해야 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해병대는 이십 년, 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개병대라고 많이 불렸습니다. 몇몇 난폭한 해병대원들이 주점에서 행패를 부리고 폭력을 휘둘렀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제가 군생활을 할 때도 머리를 짧게 자르고 길을 걸어 다니면 괜한 시비를 걸어옵니다. 특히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심한 모욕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일부의 잘못된 행동을 가지고 왜 나한테 시비를 거냐고 따져야 할까요? 그냥 참아야 합니다. 내가 라서 참는 거 아닙니다. 주변의 힘센 친구들도 다 같이 참습니다. 내가 속한, 우리가 속한 조직이기 때문입니다. 해병대는 그런 비난을 잠재우기 위해서 스스로 문화를 개선하고 주변의 동료, 부하들을 교육하고 통제하며 그렇게 수십 년을 버텨왔습니다. 요즘은 개병대라고 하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간혹 있을 수도 있지만 한심한 과거에 머물고 있는 무의미한 사람일 뿐이죠. 이미 많은 사람들은 해병대가 우리나라를 위해 열악한 환경에서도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임을 잘 알고 있으니까요. 저와 친한 형님, 친구, 동생들도 LH에 많이 근무합니다. 하나같이 인품이 훌륭하고 주변을 잘 배려하는 분들입니다. 지금 이러한 문제로 불편과 과도한 비난을 감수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나의 발전을 위해서는 조직의 발전이 필요하고 조직의 발전을 위해서는 조직원 모두의 하나된 마음이 필요합니다. 일 대 이십구 대 삼백 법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도 군생활을 통해 배운 내용입니다. 하나의 중대한 사고가 있기 전에는 스물아홉 가지의 중요한 사고가 있고 삼백 가지의 사소한 사건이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번 LH 사태에 비춰보면 스물아홉 가지의 중요한 사고에 대한 대처를 제대로 못했고 삼백 가지의 사소한 사건들을 방치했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입니다. 뉴스에 보도되는 사건들은 일부 직원들의 일탈이지만 사회적 이슈가 되기 전에 중요한 사고들에 대해 대처를 하지 않았고 사소한 사건들을 방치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일부 직원들을 처벌하는 것으로 LH는 달라질 수 없습니다. 정치 조직, 공무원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직 구성원 모두가 사고의 방관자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것입니다. 조직 구성원의 나만 아니면 된다, 나만 떳떳하면 된다라는 식의 업무 태도 때문에 지금 이런 불편을 감수하고 계신 겁니다. 샅샅이 조사해서 처벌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해라. 이러한 주문은 정말 못난 지도자가 하는 주문입니다. 밑에 사람들이 알아서 잘할까요? 국토부만 잘하면, LH만 잘하면, 공무원들만 잘하면 이런 일이 안 생길까요? 지금도 사회 각계에서는 LH 사태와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권한을 국민을 위해 사용해 주십시오. 그것만이 우리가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드는 것이고 우리 아이들에게 살만한 미래를 물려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나만 잘 살겠다라고 하면 결국 나도 살기 힘들어지는 세상이 됩니다. 지금 당장은 못 느끼겠지만 세상이 점점 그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모두가 우리를 감시하고 모두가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부터 잘하면 됩니다.